자, 주식 양도세 올해 개선될까? 이제 화두죠. 근데 이게 수급을 꼬이게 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연말마다 개인들을 애태우는 주식 양도세 올해 기준 완화될까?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지난 1일에 정부 여당은 주식 양도세 내하는 대주주 요건을 완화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이게 10억 원을 20억 원에서 50억까지 올리는 100억은 지금 뭐 조금 힘들 것 같고, 저는 근데 10억, 20억까지만 올려도 꽤 괜찮을 것 같고, 50억까지도 아니고 한 30억까지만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10억 자체가 너무나도 좀 협소한 금액이다 라고 지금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은 이게 종목이 10억 원 이상 보유하고 있거나 특정 종목 지분을 코스피는 1%, 코스닥 2%, 코넥스 4% 대주주로 분류됩니다. 분류돼 갖고 이게 맞아버리면 과세 걸려버리면은 주식 양도소득의 20%를 세금으로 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회피하면 되는데, 이게 골 때리는 게 뭐냐면은 1년 중에 며칠 동안 가지고 있고 그런 게 아니라 보유기간이 단 하루만 회피하면 돼요. 364일 가지고 있다, 365일째에서 하루만 회피하면은 피해갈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팔겠죠, 그 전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맹점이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연말에는 과세 회피 목적의 매도 폭탄이 이어지고 있고, 대주주 확정인 전날인 12월 27일 하루에 지난해에 1조 5천억 원을 팔아치운 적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10월부터 작년에도 근데 이거 개선한다 만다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꼬였었거든요. 올해보단 덜 하긴 하지만 작년도 좀 꼬이긴 했었어요. 이게 대통령 공약이기도 했고, 그래서 기대하는 측면이 있어서 작년도 한 11월부터 매도 물량들이 좀 나왔었고, 12월 27일에는 폭탄이 좀 쏟아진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거 누가 주워요? 좋은 종목들 기다렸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줍고 이날 공매도 같이 때려버려가지고 또 이제 죽고 그래요. 시장에서도 대주주들의 매도 증가로 빚어지는 영향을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황세원 연구위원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12월과 이듬해 1월에 집중시키고 있음을 행태들이 관찰이 됐다. 그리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반대로는 우려의 시선도 있는데 선진국 조세 트렌드와는 맞지 않다라는 거죠. 대상을 뭐 지금 100억 원에서 우리가 지금 줄였는데 선진국 다수가 주식 양도세를 부과하고 한국도 양도세 부과 대상을 확대해 왔는데 과세 기준을 높인다면 10년 만에 흐름을 역행하는 대상이라고 짚었는데, 이거 자체가 100억 원에서 10억 원까지 줄인 그럼 나라 있나요? 그 정도까지? 그러니까 줄인 것들에 대해서 지금 현실화를 시키는 과정인 건데 이걸 흐름을 역행한다고 보긴 좀 어렵을 것 같고, 대주주의 양도세 회피 매도 물량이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잠시 뒤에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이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냐면 대주주 확정일이 지나면 금세 돌아오기 때문이다 라는 첫 번째인 거예요. 뭐냐면은 배당락일이 떠나거나 뭐 이렇게 대주주 확정일이 지나고 나면은 증시가 다시 이 사람들이 사니까 회복이 된다, 증시가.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이 사람들은 불필요한 비용을 지불한 거잖아요. 불필요한 증시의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필요를 없애야 되는 거죠. 다시 돌아올 거니까 괜찮아? 그러면은 이건 거죠. 사람한테 때려요. 근데 큰 상처는 없어, 외관상으로. 그냥 살짝 멍만 들었어. 야, 멍든 거 들어오니까 괜찮아. 기다려. 우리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한테 맞았던 거잖아요. 맞아가지고 종아리 같은 데 터지면 야, 괜찮다. 그 약 바르면 돌아온다. 예, 엉덩이 두드려 맞아갖고 엉덩이 띵띵 붓는데 어차피 돌아온다. 예, 선생님한테 뺨따기 맞았는데 얼굴 시뻘개졌는데 야, 저녁 되면 돌아온다. 이거랑 뭐가 달라요? 이걸 하는 것 자체에 대한 문제점을 인식을 해야 되는 건데 어차피 돌아올 거니까 괜찮다라고 이게 별로 영향을 안 미쳤다라는 것 자체는 사실은 이거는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따질 거면 돈 돌려줄 거니까 내가 잠깐 가져갈게 하고 뭐가 달라. 야당을 중심으로 한 그 완화가 소수를 위한 부자 감세에 눈총을 거두지 않는다는 건데 이게 무슨 논리냐면 0.05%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도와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10억 원 이상을 보유해서 걸린 사람 있죠. 20% 과세를 맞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실제로 10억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이 사람들은 뭐 11억 원을 가지고 있어갖고 얼마를 팔아야 되고 이런 사람이야. 이 사람들은 많이 갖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1, 2억 판다고 내 인생이 달라지는 사람들이 아니어가지고 이 사람들은 과세 기준을 높여도 이 돈은 그대로 들어온다고요. 이 사람들은 형평성에서 전혀 문제가 될 만한 생각이 없는 거라고요. 시행령 개정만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대 의사를 피력하더라도 올해 연말 시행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이게 국회에서의 여야의 첨예한 그런 이해관계 때문에 좀 어려운 상황들이 분명히 벌어진다는 거죠. 자, 보세요. 이게 금액 짚어드릴게요. 개인 투자자가 작년 기준으로 1440만 명인데 이 중에 0.05%만 양도세를 냈다고요. 이 양도 차익이 1인당 13억 149만 원이에요. 20%가 13억 149만 원이라고요. 그러면은 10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니면 이 사람들이 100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거의 100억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거기도 양도 차익인 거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도대체 벌어들인 돈이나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만 거예요? 10억 원짜리가 아니라고요, 이 사람들은. 물론 저는 10억 원을커녕 택도 없습니다. 저는 전혀 관련이 없긴 한데 이거는 좀 없어져야 될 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만 봐도 이 사람들 자체가 영향을 원래 안 받는 사람들인 거예요. 금액 자체가. 이런 것만 조사해보면 나오는 건데 왜 이런 얘기를 안 하냐고. <laughs> 이거 역추적하면 이 사람들이 초고액 자산가라고요. 이 사람들은 10억 원 정도에 가지고 있는 대주주라고 불리기도 민망한 그 10억 원짜리가 아니라고요, 이 사람들은. 대주주 주식 양도세 완화하면 불필요하게 10월부터 반복되고 기준일에 매도 폭탄 떨어지는 이런 연말 양도세 회피 매도 물량을 막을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니네만 좋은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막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인 거잖아요, 이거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문제가 불확실성만 커진 거예요. 통상 왜 그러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월부터 12월까지 상황을 봐가면서 점차적으로 줄여나가요. 이걸 좀 해본 사람들이나 대충 이 얘기를 들어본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 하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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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기대감이 있었어요. 왜? 11월에 대주주 이거 자꾸 이제 정부에서 아 이거 시행령으로도 가능하다. 지금 한 50억 100억 얘기하고 있는데 고위 관계자를 통해서 여권 관계자나 아니면은 정부 관계자를 통해서 이런 얘기들이 지금 군불대듯이 나오니까 기대감들이 올라온 거예요. 11월까지 그래갖고 아 11월 말쯤 되면 결과 나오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12월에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정리 좀 해야 되겠다. 일단 일부는 종목별로잖아요. 이게 종목별로 예를 들어서 내가 50억을 가지고 있는데 세 종목을 가지고 있어요. 15억, 16억씩. 그러면 이제 6억씩 줄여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6억을 다 줄이는 게 아니라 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까우니까 일단 3억만 줄여놓자. 12월 15일까지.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10월부터 차츰차으로 나와야 되는데 점차적으로 작년에 11월부터 나온 것 같고 올해는 12월에 일시에 이 물량들이 날별로 나눠가지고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 제도의 문제는 10억 원이 대주주 요건에 맞는지 물가의 흐름조차도 파악이 안 돼 있다라는 겁니다. 10억이 큰 돈이죠. 큰 돈이긴 한데 아 상장사의 대주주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다닐 정도가 됩니까? 10억 아니거든요. 네. 신도시 가도 10억 원 넘어가는 아파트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분들이 전부 다 상장사 대주주는 아니잖아요. 10억 원 이상 보유를 364일 하다가 하루만 회피하면 조세 회피가 가능한 거예요. 이대로 하면 조세 회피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가능하잖아요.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리고 실제 과세자는 0.05% 수준이잖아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람들이 1인당 얼마를 냈다고 양도차익이 13억 149만 원이라고요. 10억 원이 기준인데 이 사람들이 양도차익으로 낸 게 평균이 13억이 넘는다고요. 이 사람들은 어차피 주식 팔 생각이 없거나 이거 어차피 맞을 생각하고 있어요. 20%. 그리고 팔아도 이 가격에 못 맞춘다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냥 <laughs> 이 사람들은 그냥 상수라고요. 변수가 아니라. 아, 왜 이 사람들이 자꾸 이 사람들이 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꾸 계산을 할 때. 어차피 이 사람들은 상관이 없고 그럼 뭐예요? 나머지 물량들인 거예요. 나머지 물량들은 어차피 364일 가지고 있다가 하루에 팔아가지고 지금 돌릴 물량이고 그게 다시 매수할 물량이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내가 예를 들어서 10억 가지고 있었다가 1억 팔고서 1억을 매수한다. 너 어차피 1억 팔고 1억 매수할 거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때 1억 매수하면 그때 지수 다시 올라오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는 게 논리적으로 안 맞는다고요.
불필요한 비용이 초래되는 거잖아요. 증권거래세도 내야 되고 내가 판 가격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10,000원에 팔았는데 이게 그때 당시에 갑자기 더 때려가지고 눌렀다가 내가 10,000원에 팔고 싶은데 더 내려갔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파는 가격을 손해를 1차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려고 보니까 내가 살 때쯤 돼서 보니까 갑자기 더 올라가 있네? 기관 외국인 애들이 누를 때 확실하게 눌러갖고 쇼 쳐갖고 먹고 올라갈 때 보니까 내가 사고 싶은 가격보다 올라가 5%, 7% 이상 더 주고 사야 돼. 금전적 손해를 보는 거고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어차피 살 물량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영향이 없다는 건 맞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필요한 비용을 굳이 이렇게 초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향이 크지 않다라는 논리로 접근하기가 어렵고요. 0.05%에 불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 모두 그날을 피해 매도하고 불필요한 비용, 주가 변동성이 초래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팔면 주가 변동성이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밑으로 양방향으로 털어먹잖아요. 한마디로 걷지도 못할 세금이 대다수고, 이게 걷는 세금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그건 상수라니까요. 걷지도 못할 세금이 대다수고 이 제도 때문에 불필요한 매수 매도 비용이 발생하면서 원치 않는 매도를 하게 되는 거고 비싼 가격에 다시 매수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맞다, 배당도 못 받지. 이 과정에서 일시에 물량 쏟아지는 부작용들이 발생하죠. 주가 흐름 나빠지죠. 이 시점을 알아요, 몰라요? 매년 뻔히 알죠. 매년 뻔히 알고 있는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연말 개인 매도 물량들, 개인 회피 물량들, 뭐 양도세 회피 물량들 나와요. 이에 따라서 누구까지 피해봐요? 저 같은 애들, 소액 투자자들 주가가 내려가잖아요. 그것 때문에. 주가가 안 내려가는데 아니 이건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개인들이 매도를 때려버리는 물량들이 많으면 개인도 매도를 많이 때리면 내려가거든요. 내려갈 때 어떻게 하겠어요? 기관 외국인들은 양방향 매매를 한다고요. 가격을 내려갈 때는 쇼 쳐가지고 가격을 낮추거나 아니면 뭐 선물로 때려버리거나 해갖고 더 낮춰요. 쭉 낮아져요. 그럼 낮아진 가격에서 좋은 기업 위주의 주식을 싸게 매수를 얘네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걔네들이 이제 다시 개인들이 사거나 시장에서 이게 정상화가 돼갖고 산다고 쳐요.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얘네들만 이득 보는 거 아니에요. 이런 패턴들을 지금 볼 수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개선이 시급하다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특히나 해당 제도 개선은 정부의 의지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능한 거긴 한데 여야 간의 협치 부분에서 발목 잡혀 있는 지금 상황인 거거든요. 정치적인 입장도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 냉정하게 생각해 볼 만한 필요성은 굉장히 있고요. 확실히 풀 건 풀어야 됩니다. 대통령 공약사항이기도 해요. 기준시일까지 근데 남은 시간이 너무 없는 게 지금 이제 쫄리는 거죠. 지금이 12월 6일인데 20일밖에 안 남았어요. 거래일로는 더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이슈가 관심사에서 다소 멀게 느껴지게 제가 말씀드리기 전까지는 아마 별 얘기가 없을 거예요. 재밌는 거는 제가 아침 방송하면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설마? 라는 생각이 들지만 오늘 이 기사가 만약에 좀 나온다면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오겠죠. 이게 이슈가 좀 많이 멀어졌었어요. 한 보름 사이에. 근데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지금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고요. 개선 필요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제기가 좀 돼야 돼요. 그런 여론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이거 해결 안 되면 산타랠리 막는 최대 변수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큰 막 이렇게 나올 만한 변수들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나올 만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적잖아요. 근데 얘는 산타랠리를 막을 만한 실질적인 수급 변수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개선 필요성에 대한 지속적인 제기들은, 문제 제기들은 충분히 지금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